안녕하십니까, 클래식 애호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음, 마리오를 데리고 나왔는데 어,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그 애처로운 눈빛을 감당을 하기가 힘들어서 <laughs> 이렇게 같이 어, 데리고 나왔습니다. 한번 같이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그, 어, 이렇게 그 하나의 그 합판을 짜가지고 어, 만들어 놨는데 어떻습니까? 보기 좋습니까? <laughs> 여기 보면은 음, 열두 개의 그 씨디가 어, 놓여져 있습니다. 열두 개의 씨디 어, 앨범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 앨범의 공통점은 바로 한 작품입니다. 한 작품을 제가 소개를 할까 하는데요. 이 작품은 어, 제가 그 클래식 음악을 감상을 하면서 이때까지 많이 들어봤지만은 가장 흥미롭게, 가장 그 아주 귀하게 들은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구스타브 홀스트의 어, 행성입니다. 그 구스타브 홀스트의 행성 작품을 제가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씨디를 하나씩 하나씩 수집을 했는데 그 결과물입니다. 한 열두 개 정도, 하나는 약간 좀 구스타브 홀스트 행성하고는 약간 거리감이 있는 앨범인데요. 그건 제가 이따가 말씀드리고 이 앨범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근데 여기 행성은 딱 일곱 개, 일곱 개밖에 안 나와 있는데 어, 원래는 행성이 아홉 개인가요? 어, 처음에가 이제 태양하고 가장 가까운 게 어, 수성이죠. 그 다음에 금성, 그 다음에 지구, 어, 화성, 그 다음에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명왕성이죠. 명왕성이 되는데 아홉 개의 행성을 갖고 있지만은 여기 홀스트 행성 작품에서는 지구하고 제일 마지막 끝자락 어, 명왕성을 빼서 한 일곱 개의 행성을 가지고 어, 곡을 만들었습니다. 음, 이 곡은 처음에 이제 첫 번째 곡이 예, 화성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금성, 그 다음에 수성, 목성, 그 다음에 토성, 어, 천왕성, 해양성까지밖에 안 나옵니다. 그 이유는 천문학적인 그런 견해를 가지고 이 홀스트가 행성을 만든 게 아니고 점성술적인 견해를 가지고 어, 행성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의 그, 그 인간의 일생을 그 표현을 했는데요. 어, 화성은 이제 어, 인간이 젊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해양성은 인간이 노년기에 도달했을 때, 그때의 그 감정을 그 표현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 구스타브 홀스트는 음, 스웨덴계 영국 작곡가죠. 그래서 영국 작곡가는 그렇게 그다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듣지 않는, 그 많이 접해보지 않는 작곡가인데요. 예를 들어서 뭐 굳이 뭐 작곡가로 이렇게 내세울 만하다 싶은 사람은 뭐 엘가, 뭐 이풍당당한 행진곡이라든가 뭐 첼로 협주곡이 굉장히 유명하죠. 그 다음에 이제 벤자민 브리튼, 어, 청소년을 위한 입문용으로서 관현악곡을 어, 썼습니다. 그리고 오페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 윌리엄스, 이 사람도 교향곡의 작곡가로 굉장히 유명하죠. 그리고 이제 이 네 번째 어, 홀스트가 아주 유명하다 할 수 있습니다. 홀스트는 워낙 행성이 유명하다 보니까 다른 작곡가, 다른 작곡가들처럼 어, 한국에 어, 그 묻혀버린, 그 다른 작곡가들은 굉장히 많은 작품을 써가지고 많은 어, 작품들이 연주를 되고 하고 있는데, 이 홀스트는 행성 위에 다른 뭐 작품도 굉장히 많거든요. 뭐 교향시, 에그던 히스라든가 합창곡, 뭐 예수 찬가도 있고 오페라도 있습니다. 사비트리, 그런 오페라도 아주 굉장히 유명하고요. 그런 작품도 굉장히 많은데 이 홀스트만 이제 그 작곡을 한 그 작곡가로서 우리 일반 클래식 애호가들은 이제 알고 있는데, 그 위에도 많은 작품을 그 썼기 때문에 이 홀스트 행성만 찾지 마시고 다른 작품들, 어, 오페라 사비트리도 굉장히 훌륭하니까 그거를 또 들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음, 그 홀스트는 아주 자기가 절친한 친구가 있었죠. 클리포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클리포드가 어, 점성술에 관련되는 그, 어, 책을 소개를 해줍니다. 저, 그래서 알란 레어가 쓴 그 점성 이제 학에 관한 작품인데요. 그 천궁도란 무엇인가, 그런 작품입니다. 거기서 이제 인간의 영혼에 미치는 행성의 영향에 관한 점성술적 견해를 어, 이 소설에다가 어, 담아냈습니다. 이걸 보고 홀스트가 완전히 뭐 속, 속된 말로 뿅 가버리죠. 혹해버립니다. 아, 이런 게 있었어 하면서, 야, 이거를 점성술적인 거를 가지고 행성을 만들면은 굉장히 어우, 대단한 작품이 되겠다 싶어서 이 관현악 작품을 그 처음에는 두 대의 피아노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그, 그 철왕성에서는, 아니 해왕성에서는 그 오르간으로 이렇게 어, 연주하게끔 하는 작품을 처음에는 어, 만듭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때 당시 뭐 드뷔시의 뭐 바다, 그 다음에 이제 스트라빈스키의 봄의 제전 같은 아주 유명한 작품들이 관현악을 기법을 써가지고 휘황찬란하게 아주 대중들의 귀를 뭐 사로잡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그거를 토대로 해서 관현악 작품으로 어, 개작을 합니다. 아주 뭐, 뭐 첼리스타, 피아노의 전신이죠. 첼리스타도 쓰고, 그 다음에 하프, 하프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르간도 이제 쓰고, 급기야는 여성 합창단까지도 어, 끌어들여서 굉장히 아주 저기 대규모 편성의 작품을 만들죠. 처음이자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작품을 만들어, 만들어서 이제 드디어 어 이제 어 천구백십팔 년도 비공식적입니다. 원래 초연하면은 이제 어 공식적인 것이 되겠는데, 아드리엔 볼트 경이 천구백십팔 년도에 이 작품을 어 비공식적으로 초연합니다. 원래 공식적으로는 천구백이십 년도 어 시월 십일 날에 그 저희 알버트 코츠라는 사람이 런던 심포니를 이끌고 어 드디어 그 초연을 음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재밌는 사실은 천구백이십 년도에 그 알버트 코츠에 의해서 이제 초연을 했는데 천구백삼십 년에 명왕성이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홀스트 입장에서는 좀, 어, 난감할 노릇이죠. 자, 이거 명왕성을 집어둬야 하나 되나 말아야 되나 아주 고민하다가 에이 모르겠다 싶어서 명왕성을 뭐 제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천 년에 그때는 이제 이미 그 구스타프 홀스트는 이제 사망한 뒤였고요. 콜린 매튜스라는 그 작곡가가 이 명왕성을 홀스트 작품에다가 좀 넣으면 되지 않, 좋지 않겠느냐 해서 그 명왕성 플루토를 작품을 쓰기 시작해서 이 홀스트의 딸 모겐 홀스트라는 그 유명한 지휘자가 있는데요. 여성 지휘자죠. 그 지휘자에게 이 작품을 헌정을 합니다. 근데 어, 이천육 년도에 국제천문연맹에서 이 명왕성을 행성에서 뭡니까? 제외를 시켜버리죠. 너는 행성에서 빠져! 그래서 이 명왕성을 그 작품을 안 쓴 홀스트의 해안을 볼 수 있지 않느냐. 정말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이 명왕성을 이제 뭐 뺀 게, 어, 천만 다행이지 않나 그런 시-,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이 홀스트를 잠깐 이력을 소개를 하자면은, 어, 천팔백칠십사 년생 스웨덴계 영국인인데요. 어, 부모님들이 다 음악가 집안이죠. 그래서 이, 이 사람도 피아니스트를 꿈꾸다가 뭐 손을 다쳐가지고 트롬본 연주자로 활동합니다. 그런 다음에 런던의 왕립음악원에 이제 입학을 하게 돼서 이제 트롬본 연주자 하면서 이제 작곡을 배우면서 급기야는 나중에, 어, 그 여학교에 가서 이제 음악 선생님이, 어, 되는데요. 그, 그 바쁜 와중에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주말에 작품, 그러니까 작곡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작곡을 쓰게 돼서, 어, 이제 영국을 대표하는 유명한, 음, 작곡가가 이제 됐죠. 그래서, 어, 제가 이게 그 앞으로 이제, 어, 홀스트의 행성을, 어, 여러분들한테 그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 작품들 일곱 개 행성을, 어, 각 씨디, 열두 개 씨디 중에서 골라서 제가 한 곡씩 다른 지휘자로 제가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홀스트 행성은 처음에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어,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 비엔나 필하모니를 이끌고 구스타프 홀스트 행성을 세상에 처음으로, 어, 연주 음반을 내놓습니다. 그때부터 육십 년대 그 소련하고 미국이 아주 그 우주 전쟁을 벌이죠. 그 우주 전쟁을 벌이면서 이제, 어, 이제, 어, 어떤 나라가 먼저 달나라에 우주선을 안착을 시킬 것이냐. 아주 굉장히 그, 어, 아주 두 나라 간의 치열한 공방전이 벌어지죠. 그 와중에 우주라는 그, 어, 테두리 내에서 이, 그때 당시에는 그 스페이스 우주가 굉장히 경이로운 대상이 되면서 그 클래식 음악 중에서 가장 행성, 그 우주의 그 염원을 담은 음악은 그 구스타브 홀스트 행성이 유, 유, 거의 유일한데, 이 행성이 갑작스럽게, 어, 들고 일어나게 됩니다. 굉장히 유명세를 타서, 어, 육십 년대 완전히 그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 비엔나 필 연주로 급기야는 뭐 세계의 무대에 아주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키죠. 바로 그 음반이 이 음반이 되겠습니다. 아, 이 음반을 때문에 이제 홀스트 행성이 아주 살아생전에는 드뷔시, 그 다음에 이제 스트라빈스키 봄의 제전 그런 작품들에 이제 가려서 빛을 못 보다가 이 육십일 년도에 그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 때문에 이 작품이 급기야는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고 널리 아주 굉장히 그 센세이셔널 작품을 이제, 어, 보여주게 되죠. 자, 그래서 그 화성, 화성이 첫 번째 이제, 어, 곡으로 표현되는데, 화성은 전쟁, 전쟁의 전령입니다. 그래서 현악기들이 이제, 어, 꼴레뇨 주법을 가지고 이제, 어, 연주를 하게 되는데, 꼴레뇨 주법은 이제, 아이고, 여기 보시면은 이 활대가 있고요. 여기 현을 있는데 이 활대로 현을 긁는 겁니다. 아주 그냥 그때 당시 현악기 주자들이 제일 싫어했던 게 바로 이런 거죠. 자기가 애지중지하는 그 바이올린을 망가뜨리면 안 되는데, 이 홀스트가 화성이 그 첫, 처음 도입부부터 내 사랑하는 악기를 뜯어먹을 요량으로 작품을 쓴 거 아니야 하면서 그냥 <laughs> 놀라 자빠졌을 겁니다. 처음부터 이제 그 바이올린을 이제, 어? 그 활대로 활을 이제 긁어버리니까 바이올린이 음, 잘못하면 망가질 수도 있겠죠. 그 꼴레뇨 주법은 아주 굉장히 그 특이한 주법인데요. 이 베를리오즈의 환상교향곡 오악장에서도 꼴레뇨 주법을 어, 베를리오즈가 썼죠. 그래서 뭐 마귀가, 악령들이 막, 어, 이렇게 뭐 출몰하는 그런 거를 이제 꼴레뇨 주법 가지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 구스타브 홀스트 행성도 마찬가지고 화성, 전쟁이죠. 전쟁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꼴레뇨 주법을 어, 썼죠. 자, 그래서 굉장히 그 뭐 팀파니가 뭐 그냥 꽝꽝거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하프도 같이 이제 가세하면서 굉장히 대규모로 그 전쟁이 그 으르릉 으르릉 거리는 모습을 아주 굉장히 잘 표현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금성, 비너스죠. 아프로디테의 사랑의 여신이 이제 나타나면서 아주 서정적으로 굉장히 그 꿈을 꾸는 듯한 그런 그 음악으로서 아주 기가 막히게 잘 표현했습니다. 굉장히 서정적이고 굉장히 어, 꿈을 꾸는 듯한 아주 감미로운 그 선율이 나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곡은 수성이죠. 날개단 전령이라 해가지고 어, 여행의 신 헤르메스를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스케르츠풍으로 그 아주 저 익살스럽게 그 곡을 표현하고 있는데 아주 그 수성의 그 모습을 어, 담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네 번째 곡은 목성입니다. 목성은 가장 그 많이 그 대중한테 많이 소개해준 음악인데요. 아이고, 이 한시도 이제 떨어지지 않으려고 그러는데 이거 <laughs> 어떻게 하면 좋죠 이거. 목성은 그 이 일곱 개의 행성 중에서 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엠비씨 뉴스데스크 칠십 년대에 그 시그널 뮤직으로 나왔었죠. 이 목성이 워낙 유명하니까 따로 어, 띄어서 독립적으로 어, 연주를 하기도 합니다. 이 목성의 그 찬가가 하나 나오는데 이 찬가가 나중에는 독립적으로 영국에서 아주 유명한 그 찬가로서, 애국적 찬가로서 어, 굉장히 그 유명해진 곡이죠. 어, 내 조국이여 나 그대에게 맹세하노라, 그런 그 찬가로서 이제 어, 나중에 영국에서 어, 독립적으로 그 곡을 만듭니다. 그래서 목성은 반드시 그 이 그 일곱 개 행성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그 부분이고요. 가장 유명하기 때문에 꼭 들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어, 천왕성이라는 그 토성이 나오죠. 토성은 이제 노년의 어, 정령이라 해갖고 그 공허하고 굉장히 그 선율이 좀 약간 우울한 그런 선율이 나옵니다. 굉장히 공허하죠. 아주 기가 막히게 그 우주의 그, 그, 그 아주 그냥 그 망망대해 그런 거를 아주 그냥 우울한 그 기법을 써서 어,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토성은 시간의 신 크로노스를 그 묘사를 이제 이 홀스트, 홀스트가 어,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천왕성, 천왕성은 마법사, 그래서 우라노스, 하늘의 신 우라노스를 이제 어, 표시를 하고 있는데요. 금관이 이제 아주 위협적으로 포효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 악기가 이제 난무하고 리듬이 이제 변화무쌍하게 이제 아주 불규칙적으로 어, 난무하고 있는데요. 아주 익살맞으면서도 해학적인, 그러니까 금서 아니죠, 음, 수성, 수성하고 좀 약간 대비되지 않나 싶은 곡인데요. 어, 서로 둘 다 수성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면서 어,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해왕성이 나오는데요. 이 해왕성은 어, 인간이 그 우주를 보는 어떤 그 신비스러운 모습, 아주 영원 불멸의 무한대, 인피니티한 그런 모습을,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저 멀리서 여성 합창단의 아주, 아주 극한의 가장 약한 여린 피아니시모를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피아니시모를 워낙 여리게 구사를 하다 보니까 여성 합창단원이 거의 나가 떨어질 정도로 기진맥진했다고 하는데요. 아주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이 그, 그거를 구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 합창단원의 불만이 굉장히 많았다는 그 뒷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만큼 아주 인간이 낼 수 있는 가장 극한의 그 여린 목소리를 어, 이 마지막 해왕성에서 어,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그 어느 분은 음, 그 현세를 뭐, 뭐 차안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내세를 이제 피안이라고 그러는데 그 피안의 악기라고 그러죠. 이 피안의 악기, 뭐 첼리스타, 하프 이런 악기를 여성 합창단의 목소리를 가지고 아주 저 멀리 뭡니까 그 현세의 범, 어, 번뇌의 흐름을 넘어선 어, 뭡니까 세, 그 깨달음의 그 저 먼 세상을 이제 나타내는 것이 아니냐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열일곱, 일곱 개의 어, 행성을 제가 이제 어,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서 어, 가장 유명한 음반 하면은 자, 바로 이 음반이죠. 샤를 디투아 몬트리올 심포니 오케스트라 연주한 이 음반을 구스타브 홀스트 행성의 제일 첫 번째로 내세울 만한 음반으로서 어, 그 취급받고 있습니다. 이 샤를 디투아가 어떻게 이렇게 멋진 그 음반 행성을 그 냈는지 참 저도 이제 이해할 정도로 굉장히 그 명반 중의 명반인데요. 그 홀스트 행성하면은 가장 먼저 이 음반을 어, 생각하시게 됩니다. 첫 번째 화성은 아주 기가 막히게 묘사를 하고 있죠. 아드리안 볼트경, 그 초, 어, 이제 비공식적으로 초연했다 그랬죠. 아드리안 볼트경의 그 플래닛 행성도 아주 굉장히 그 아주 그 초 그 기법인 그 관현악이 아주 우렁찬 굉음, 그리고 이제 아주 서정적인 선율을 이제 밑바탕에 깔아놓고 굉장히 아주 유려하게 그 우주 세계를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음반은 이제 헤르베르트 본 카라얀의 베를린 필 연주인데요. 제가 이제 아까 샤를 디투아 몬트리올 심포니 연주와 더불어 가장 제가 좋아하는 어, 음반입니다. 헤르베르트 본 카라얀의 그 베를린 필 이 연주도 반드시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앙드레 프레빈 그 로얄 필하모니 오케스트라 연주도 굉장히 좋고요. 이 음반도 어, 필청 음반입니다. 요즘 나, 나온 그 사이먼 래틀의 베를린 필 음반인데요. 이 음반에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콜린 매튜스의 명왕성, 그 구스타브 홀스트가 작품을 쓸까 말까 망설였던 그 바로 명왕성이 이 콜린 매튜스가 이천 년도에 제가 썼다 그랬죠. 예, 딸에게 헌정했다 그러는데 이 곡이 여기 명왕성에 실려 있습니다. 아주 특이할 만한 상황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아주 재미난 그 음반을 소개해 줄까 하는데요. 바로 이 음반입니다. 자, 이 음반은 제가 영화음악인데요. 그 바로 여러분들 토탈 리콜이라고 기억하시는지요? <laughs> 그 화성, 화성을 아주 이렇게 표현을 잘 쓸 수가 있을까 하는 음반입니다. 그 영화음악의 아주 굉장히 그, 그 대부, 그 대표적인 작곡가죠. 저 제리 골드스미스. 뭐 제리 골드스미스 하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작곡가인데요. 뭐, 뭐 원초적 본능, 뭐 토탈 리콜, 그다음에 에어리언 뭐 시리즈 그 음악을 작곡하신 분입니다. 이 작곡하신 그 제리 골드스미스의 음반을 제가 아주 오래전에 그 입수를 했는데, 마치 그 제가 이거를 들으면 화성에 있는 듯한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아주 그 굉장히 좋은 곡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앞에 이 서, 서주 부분, 화성을 소개를 해줄, 할 때 이 음반도 제가 서주 부분을 잠깐 어, 들려드릴까 합니다. 아, 이렇게 말을 빨리 끝내려고 했는데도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어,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 홀스트 행성, 어, 우주여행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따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